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짱인입니다. 약간 너무 개민낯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서 살짝 송구스럽습니다만 저는 지금 남편이랑 함께 한국에 와 있고요. 이번에 한국에 들어온 이유는 저희가 한국에서 결혼식을 올릴 준비를 하러 들어왔습니다. 웨딩 촬영을 위해서 이번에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내일이 촬영 날이고 짤막한 브이로그를 함께 남겨보려고 영상을 켰고 다이어트도 못하고 그냥 너무 대충 하고 왔는데 손톱도 못해가지고 그냥 지금 좀 미리 팁 붙이면서 대충 내일의 준비를 하고 얼른 자려고요. 뿌리 염색도 했어요. 그때 신년에 염색하고 한 달이 지나서 검은 뿌리가 좀 자랐길래 역시 뿌리 염색도 멋지론 집은데 다 붙였습니다. 내일 샵에서 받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원래 해외 사는 사람이 본국 돌아와서 결혼식 준비하는 건 정신없고 바쁜 거니까요. 이제 얼른 자고 <laughs> 초점 무슨 일이지? 얼른 자고 내일 촬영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모자를 안 갖고 왔어요. <laughs> 목도리로 뺑뺑 둘르고 산책하는 중. 일본에서는 못 보는 눈 구경! 눈 구경! 소소한 아침 です. 신기해요. 이제 드레스 보러 갈 거예요. 음.
네, 좋아요. One, two. 아, 이쁘다. 자, 표정은 음 해볼게요. 음, 그렇죠. 자, 자기 그 오른쪽 어깨 음, 좋아요. One, two. 아래 한번 쓱 하셔서 아래 아래 그렇죠. 그 신부님 그대로 오른손 있잖아요.
웨딩 촬영을 마치고 본가에 가서 다 같이 밥을 먹고 숙소로 돌아와서 하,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한 시에 샵 들어가서 촬영 다 끝나고 집에 오니까 아홉 시였거든요. 나중에는 막, 막 못 먹고 계속 찍으니까 당 떨어져가지고 나중에 막 잠 오고 눈 덮이더라고. 눈 감기더라고. 하지만 좋은 경험이었다. 예쁜 사진 많이 건졌다는. 또 내일은 내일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또 자고. <laughs> 얘 뭐야? 그래서 내일은 저희 시부모님이랑 데이트하는 날이라서 얼른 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빵!
진짜 개 오랜만에 오는 별마당 도서관. 남편이 사준 옷. 오늘 옷 진짜 많이 샀어요. 짱 추천. 야식입니다. 맛있나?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드레스 고르고 나왔어요. 즐거웠습니다. 이제 남편 턱시도 보고 피로요? 그때 입을 한복도 같이 보러 갈 겁니다. 예식장이 너무 예쁘다. 예식장이 너무 예쁘다.
헤드 사인이 꺼지더라도 항상 벨트를 매주세요.
스카이라이너에서 내려서 일반 열차 노리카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난 기류? 난 기류가 얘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오랜만에 비행기에서 멀미해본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가지고 빨리 짐 풀고 씻고 좀 약간 속 편안한 음식 좀 먹고 내일 출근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죽겠어.